같이 읽겠습니다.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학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웃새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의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함밑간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찬양대의 찬양 있겠습니다.
이제 연말까지 느헤미야를 다 함께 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겉으로 드러난 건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것에서부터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성벽을 재건해야 했다라는 것은 그 성벽이 무너져 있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하죠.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무너진 곳들이 있습니다. 무너진 건강, 무너진 관계, 무너진 신앙, 그리고 무너진 교회 공동체. 이런 곳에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느헤미야 삼 장과 사 장에서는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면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다시 세워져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느헤미야의 한 사람의 헌신이 한 민족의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성벽 재건은 신앙의 재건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건축 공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신앙을 다시 세우는 작업이었습니다. 느헤미야의 삼 장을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이 성벽 재건에 참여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앞장섰고 금장색, 향품 장사, 상인들까지 함께했습니다. 심지어 할로헤스의 딸들도 함께 했습니다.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샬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 중수하였고, 이 성벽 재건은요, 단순히 일할 수 있는 힘 있는 사람들만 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모든 계층, 직업, 어, 성별을 초월한 연합이 되었습니다. 여성들도 함께 했다라는 것이 나오죠. 그러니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함께 힘을 합하여 협력하는 것은 단순히 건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신앙의 재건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벽을 세우는 것보다, 건물을 짓는 것보다, 조직을 세우는 것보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겉모습을 세우는 것보다 공동체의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성벽 재건은 공동체 재건입니다. 본문 삼 장 말씀 중에서요, 일 절부터 끝까지 보면요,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그 다음은 이라는 단어입니다. 무려 스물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여기서 그 다음이라는 것은요, 시간적 다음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내 자리, 그 다음 자리. 서로 연결되어서 성벽의 일부분을 세웠다라는 겁니다. 서로 다음 사람을 이어주는 것이죠. 한 손이 부족할 때 다른 손이 도와주는 것, 그게 진짜 공동체입니다.
서로 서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요, 약한 사람을 위해서 그 부분을 줄여주고 다른 사람들이 조금씩만 넓히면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힘이 연약한다 할지라도 여러 사람이 모이면 하나가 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 초창기에는 모든 일을 저와 아내가 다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뭐 하다못해 어디에 무엇 있는 것까지 제가 다 알 수 있는 정도였죠. 그런데 지금은 제가 찾으려면 물어봐야 할 정도입니다. 지난주에도 김장과 선 그리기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김장하는 데도 갔다가 선 그리는 데도 갔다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양쪽 다 별로 쓸모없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제 저를 찾지도 않아요. 알아서 다 잘하니까 제가 별 필요가 없는 듯 했습니다. 서글펐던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제 내 자리를 조금씩 나눠주면서 서로 협력해서 하나를 이뤄가는 모습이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한 사람이 많은 것을 맡지 않아도 서로가 조금씩의 자리를 채워주고 함께 한다면 하나를 이룰 수 있고 완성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느헤미야는 가까운 곳을 배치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더 열심히 하게 하고 가족도 지킬 수 있고 동기와 책임이 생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삼 장 이십삼 절 먼저 읽겠습니다. 삼 장 이십삼 절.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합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이십팔 절입니다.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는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집 앞, 내 가까이 있는 사람, 내 이웃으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서 서로의 자리를 나누어 가지고 서로의 자리를 채워갈 때 하나는 이룰 수 있습니다. 셋째로 방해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역하는 데는 반드시 방해가 뒤따른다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당연히 반대하는 사람이 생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반대가 없으면, 방해가 없으면 좀 이상한 거죠. 오히려 방해가 있다면 내가 바른 길을 가고 있구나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성벽을 재건한다라는 소식을 들은 이방인 지도자들 산발랏과 도비야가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여러분, 믿음의 일을 시작할 때는 꼭 이런 말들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되겠어? 그거 해서 뭐하게? 그건 불가능해. 너무 약해. 그만두는 게 낫지 않겠어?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어떤 큰 방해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말들로 의심이 들게 하는 것이죠. 선악과를 먹은 아담에게 접근했던 사탄은 엄청난 역사, 기적 이런 것들을 가지고 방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담에게 들어가게 했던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의심이었죠. 그럴까 하노라 라는 말, 그 말로 의심이 들게 했고 그 의심이 결국 무너지게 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작은 의심조차 할 필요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들을 감당하시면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완전히 이루시는 겁니다. 결국 느헤미야는 그 방해에 대항, 대해서 직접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반대할 때 그 반대에 일일이 대항하다 보면 여러분, 그 일 때문에 다른 일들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방해를 하는 것은 나의 일에 대한 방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대한 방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답답한 일이 생길 때 가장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직접 대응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문제는 기도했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도하면서 동시에 행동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한 후에 철저히 대비하죠. 사 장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도하고 무장하고 파수꾼을 세우고 사람들을 반으로 나눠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지키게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책임감 있게 행동했습니다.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줄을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위기 앞에 느헤미야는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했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과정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벽은 세워지고 공동체가 세워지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말만 하는 리더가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애초에 술 맡은 관원에서 이스라엘로 귀환하고 그곳에서 총독의 역할을 할 때 자신이 총독으로서 녹을 먹지 않았고 자신의 것을 바치고 자신의 것을 드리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도 옷을 벗지 않고 무기를 들고 백성들과 함께했던 것이죠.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공동체가 가장 어려울, 어려울 때 지도자가 보여야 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모범이죠. 공동체는 솔선수범하는 제자, 지도자들을 통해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지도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용기를 얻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문제들 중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지도자들이 말만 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 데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분명히 해야 했고, 그리고 누구보다 앞장서서 그 일을 했습니다. 결국 그런 지도자들을 통해 백성들이 함께 협력하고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 우리도 이러한 역할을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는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의 무너진 곳, 내면의 무너진 믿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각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어떤 이는 앞에서, 어떤 이는 뒤에서, 어떤 이는 물질로, 어떤 이는 기도로, 어떤 이는 두 팔로, 어떤 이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는 그렇게 세워지는 것이죠. 우리가 그 다음 다음을 연결해서 하나의 성벽을 완성했을 때 보면 모두가 자신의 앞자리에 서 있었던 겁니다. 이 말은 바꾸어 하면 모두 다 쓸모 있었던 것이죠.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쓸모없는 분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은혜와 은사로 채워주셨고 각각의 은사대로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괴산중부교회라는 이름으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내 자리 앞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울, 어려워할 때마다 내 자리를 조금 넓힘으로 그의 자리를 조금 좁혀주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결국 성벽은 세워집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집니다. 그때 그 기쁨의 자리를 함께하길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제 쓸모가 없어지는 담, 벽을 허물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온 성도들과 함께 결정을 하고 담을 허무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벽 안에서 작은 성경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사님 그 성경책을 붙잡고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속에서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주여, 이 벽 안에 나의 기도를 담습니다. 누군가 이 담을 허물게 되는 날 그 기도를 다시 들으시고 이 공동체를 지켜 주옵소서. 알고 보니 오래전 이 교회를 세운 첫 세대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쓴 글이었습니다. 그 벽은요, 건물로 세워진 벽이 아니라 믿음의 기도가 새겨진 벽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 벽을 세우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벽이 아니라 기도의 성벽, 사랑의 성벽, 헌신의 성벽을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새겨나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물을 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을 다시 세우는, 신앙을 다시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각 사람이 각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여 서로 연결되어 하나를 이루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의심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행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직분자들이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하며 솔선수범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들이, 우리들이 서로 손잡고 사랑의 띠가 되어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성벽을 세우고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들어하고 외로워하는 이들이 기댈 곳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든든히 세워져 이 땅에 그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들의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독감으로, 감기 몸살로, 지병으로 입원해 있는 집사님, 여러 가지 힘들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이들, 진로를 놓고 기도하는 영혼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셨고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